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 일 월요일입니다. 한 주의 시작과 함께 이번 주 첫 장내매수 공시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오늘은 총 칠 건의 임원 장내매수 공시가 올라왔습니다. 회사의 내부자가 직접 자사 주식을 매수했다는 건 그만큼 기업의 미래 가치를 긍정적으로 본다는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흥아해운입니다. 흥아해운은 천구백육십일 년 설립된 해상운송 전문기업으로 아시아 지역을 중심으로 액체석유화학 제품을 수송하는 케미컬 탱커 해운 사업을 주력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보고된 매수자는 이환구 대표이사, 등기 임원입니다. 이 대표는 오만 육천구백육십일 주를 주당 천칠백칠십일 원에 매수했으며 총 약 일억 팔십팔만 원 규모의 매수입니다. 이번 거래 이후 보유 주식은 오만 육천구백육십일 주, 지분율은 영 점 영이 퍼센트입니다. 해운 시황 회복과 운임 안정세에 대한 대표의 자신감이 엿보입니다. 두 번째는 에스씨엔지니어링입니다. 이 회사는 천구백칠십일 년 설립된 산업설비 건설 전문기업으로 정밀화학 제약식품 환경에너지 산업플랜트의 설계 및 시공을 수행합니다. 보고자는 김기웅 사내이사, 등기 임원입니다. 이번에도 김기웅 이사는 오천 주를 천이백구십구 원에 매수해 총 육백오십만 원 규모의 거래를 진행했습니다. 매수 보유 주식은 사십만 팔천 주, 지분율은 일 점 영칠 퍼센트입니다. 특히 김기웅 사내이사는 꾸준히 자사주를 매수하며 회사의 성장성과 재무 안정성에 대한 자신감을 지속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 플랜트 설비 발주가 증가하는 산업 흐름 속에서 이 같은 꾸준한 매수 행보는 내부자 신뢰의 좋은 지표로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미원홀딩스입니다. 이 회사는 미원그룹의 지주회사로 국내외 자회사 투자 및 관리, 계면활성제와 경화수지 등 화학소재 사업을 함께 영위하고 있습니다. 보고자는 김정돈 대표이사, 등기 임원입니다. 삼백이십팔 주를 육만 구천삼백 원에 매수해 총 이천이백칠십삼만 원어치를 매입했습니다. 매수 보유 주식은 이십오만 칠천칠백 주, 지분율은 십일 점 일일 퍼센트입니다. 이미 그룹 지배구조의 핵심 인물로서 지속적인 자사주 매입을 통해 장기적 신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 아이티센글로벌입니다. 이 회사는 국내 아이티 서비스 시장에서 시스템 통합, 솔루션 공급, 아이티 아웃소싱을 수행하는 기업으로 최근에는 웹쓰리와 에이아이 신사업 영역으로 확장을 추진 중입니다. 보고자는 이상윤 부사장, 비등기 임원입니다. 칠백십이 주를 이만 천백삼십사 원에 매수했으며 총 천오백오만 원 규모의 매수입니다. 매수 보유 주식은 이천이백칠십일 주, 지분율은 영 점 영일 퍼센트입니다. 중견 아이티 서비스 기업으로서 디지털 전환 시대에 경쟁력을 강화하려는 의지가 읽힙니다.
다섯 번째는 나래나노텍입니다. 나래나노텍은 디스플레이용 및 이차전지용 장비를 제조 공급하는 첨단 장비 기업입니다. 오엘이디 장비, 배터리 전극 공정 장비, 그리고 반도체 피엘피 공정 장비 등 다양한 기술력을 바탕으로 성장 중입니다. 이번에 보고된 임원은 김추호 사장, 등기 임원입니다. 천주를 삼천이백사십오 원에 매수해 삼백이십오만 원 규모의 매수입니다. 보유 주식은 일만 천주, 지분율은 영 점 일 퍼센트입니다. 최근 디스플레이 및 반도체 장비 시장의 회복 기대감 속에서 내부자의 매수는 긍정적 시그널로 해석됩니다. 여섯 번째는 티앤알바이오팹입니다. 이 회사는 조직공학과 재생의학 기술 기반의 바이오 기업으로 쓰리디 프린팅 기술을 활용해 인체 조직 및 생분해성 인공지지체를 제조합니다. 또한 바이오서지컬 솔루션과 화장품 사업도 함께 전개하고 있습니다. 보고자는 박영준 상무 비등기 임원입니다. 이번에 일만 오천 주를 이천십 원에 매수해 삼천십오만 원 규모의 거래입니다. 매수 후 보유 주식은 일만 오천 주, 지분율은 영 점 영칠 퍼센트입니다. 기술 개발과 상업화가 동시에 진행되는 시점에서 임원의 직접 매수는 투자자들의 신뢰를 높이는 요인으로 작용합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기업은 벨로프입니다. 벨로프는 온라인 및 모바일 게임 퍼블리싱 전문 기업으로 국내외에서 다양한 피씨 온라인 및 모바일 게임의 퍼블리싱과 리퍼블리싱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자체 플랫폼을 통해 글로벌 시장에도 진출해 있습니다. 보고자는 신재명 대표이사, 등기 임원이며 십 퍼센트 이상 주주이기도 합니다. 이번에 이만 주를 오백팔십 원에 매수해 천백육십만 원 규모의 거래입니다. 보유 주식은 천백칠십팔만 이천오백육십삼 주, 지분율은 이십삼 점 일육 퍼센트입니다. 신작 게임 출시를 앞둔 상황에서 대표이사의 추가 매수는 회사의 성장 가능성에 대한 확신으로 해석됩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일 월요일 총 칠 건의 임원 장내 매수 공시를 살펴봤습니다. 월요일은 한 주의 시작입니다. 시장은 언제나 예측할 수 없지만 임원들의 매수 행보는 그 안에서 확신을 가진 신호로 읽힙니다. 여러분의 이번 주 투자에도 긍정적인 소식이 함께하길 바랍니다. 성공 투자하세요.